네, 반갑습니다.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 네이버 쇼핑에 상위 노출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의 좋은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많은 분들이 스마트 스토어 통해서 중국 구매대행이나 미국 구매대행 많이 하시죠? 예를 들면 벽선반 책상이라는 주력 키워드로 상품을 판매한다고 가정을 할 때 적어도 10,000개 중에 내 상품이 1페이지에 나와야 됩니다. 1페이지에 나오기 위해서는 이미 네이버 랭킹 여기를 클릭하시면 적합도, 인기도, 신뢰도 지수를 합해서 1페이지에 띄워줄게 라고 네이버가 아예 대놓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런 것들을 자세히 보지 않죠. 이 중에 적합도 지수가 무엇인지, 인기도 지수가 무엇인지, 신뢰도 지수가 무엇인지를 아셔야 되는데, 오늘 여러분이 제일 직접적으로 바로 할 수 있는 이 신뢰도 지수에 대한 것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신뢰도 지수는 네이버 쇼핑 페널티 플러스 상품명 SEO 스코어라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데, 상품명 SEO는 네이버 검색 엔진이 좋아하게끔 상품명을 잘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만드냐? 내가 만약에 이 상품을 팔고 싶을 때 벽선반 책상을 팔고 싶을 때 1페이지에 광고 빼고 이 밑에 떠 있는, 그리고 리뷰 많은 이런 상품명을 분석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상품명이 못 없는 벽에 붙이는 선반, 식탁 위 수납, 못 없는 벽, 안 박는 벽, 선반, 달기, 책상 위 정수기, 이 제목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여러분이 다른 판매자의 제목을 상품명 SEO에 맞는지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되셔야 되고요. 반대로 내가 주력 키워드를 뽑았으면 이거 제가 봐도 잘 안 된 제목이거든요. 어떻게 하면 상품명 SEO에 잘 맞게 제목을 만드는지 1분 만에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을 그냥 이렇게 대외적인 곳에 공개를 해버리면 이게 또 저희만의 노하우 또는 너무나 시장이 좀 흐트러질 수 있으니 돈 받지 않고 알려드릴 테니 적어도 여러분께서 카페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사전에 만든 SEO 최적화하는 비법 온라인 강의를 링크로 보내드릴 테니 직접 확인해 보시고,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른데 링크를 뿌리지 마시고 여러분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외적으로 공개를 하지 못하는 점 이해 부탁드리며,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네이버에서는 꼼수라 생각해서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거는 정상적으로 네이버가 알려준 범위 내에서 전공법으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그 방법을 아무리 해도 여러분이 혼자서는 알 수 없고요. 특히나 상품명을 만드는 건 시간이 오래 걸려요.
키워드를 뽑아서 해외 사이트에서 수집을 해서 그냥 구글 번역기 등록하면 대충 얻어걸려서 팔리겠지 라는 초보적인 생각을 넘어서 이제 잘하시는 분들은 상품명을 디테일하게 바꾸는데 그게 검색에 잘 될 수 있는 제목을 만드는 건 정말 글짓기를 잘해야 되는데 어렵습니다. 그것을 1분 만에 만들 수 있는 기가 막힌 노하우, 그냥 댓글에 자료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메일 주소만 남기면 저희가 수시로 보내드리되 선착순 100명에 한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신청해 주십시오. 절대 낚시가 아닌 거는 본 다음에 후기로 증명해 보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